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 길잡이티비 우남부동산입니다. 이번 영상은 도심 접근성 좋은 도로 여건으로 군산, 익산 모두로의 생활권이 편리한 군산시 대야면 번영로 인접한 마을안 수리된 농가주택 소개해드립니다. 표시된 위치의 주택으로 항공 영상으로 주택이 속한 마을 전경과 도로와의 관계 살펴드리며 시작합니다. 전형적인 농촌 마을 안에 위치한 본주택은 계획관리대지 팔백이십삼 제곱미터 약 이백사십구 평 규모입니다. 주택의 연면적은 공부상 면적이 열일곱 평으로 천구백칠십팔 년 사용 승인된 단층 남향 벽돌 구조입니다. 동군산 톨게이트까지는 약 사 분, 모현도서관까지는 약 십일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주택의 토지는 총 세 개 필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모두 대지로 되어 있으며 주택 토지 백십팔 평에 텃밭으로 이용하고 계시는 땅이 약 백삼십 평 정도 되겠습니다. 소유 토지와는 별개로 국유 대지 약 오십 평 무상 사용 중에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국유지는 지금 화면에 보시는 석재담에 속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토지는 주택지, 텃밭, 앞마당, 주차 공간 등으로 구분 사용 중에 있습니다. 주택을 돌아 주택 한편에 자리한 텃밭의 모습 보고 계십니다. 소유 토지와 국유 대지가 합쳐진 상태입니다. 주택의 앞부분은 시멘트 포장되어 관리 편하도록 되어 있고 넓은 데크 만들어져 있습니다. 주택은 도로보다 약간 높은 지대로 앞트임이 좋은 상태입니다.
주택의 내부 안내해 드립니다. 공부상 면적은 약 열일곱 평이나 현황상으로는 약 삼십 평 정도의 주택입니다. 방 셋, 욕실 둘, 거실, 주방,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외부 창고 별도로 있습니다. 그리고 올 수리된 상태로 거의 손을 대지 않고도 입주가 가능한 상태로 관리 상태 매우 양호합니다. 주방의 모습이고요. 싱크대 상태입니다. 깔끔합니다. 전용 욕실이 달린 큰 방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큰 방에 달린 욕실의 모습이고요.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의 모습입니다. 메인 욕실이고요. 다용도실 모습입니다. 그리고 외부 창고의 모습입니다. 준비된 몇 장의 사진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상세 설명은 영상 하단 설명란 더보기에 붙여놓겠습니다. 기타 문의는 언제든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잘 고쳐진 농가주택으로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매수 매도 유튜브 광고 촬영 문의 환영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